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전일 엑스알피, 그러니까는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일 대비해서 약 0.23% 하락한 2,998원, 한 3,000원 정도쯤 이 자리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제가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3,000원 라인, 그러니까 이 일봉으로 봤었을 때 큰 하락 쐐기형 패턴의 하단 추세선 자리인 3,000원 자리 여기를 복귀하느냐 다시 올라오느냐 마느냐, 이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쨌든 3,000원 선을 회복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4시간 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 돌파한 이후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아니라 오히려 살짝 좀 밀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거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라기보다는 여기가 오히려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물량 소화하다가 다시 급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3,000원 돌파했고 여기서 떨어지느냐 상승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갈림길에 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그에 따른 대응 방법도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술적인 부분, 그러니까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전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 부분부터 먼저 확인을 좀 해야겠죠. 자, 일단 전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긴 했었죠. 그건 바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와 관련해서 이제 기자회견을 한 부분인데, 일단 워딩부터 좀 살펴보면은 파월 당장 금리 인하 없다 라고 하면서 트럼프 압박 속에 신중모드를 유지한 것처럼 보이기는 했거든요. 자, 근데 좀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그러니까 표면적인 내용 말고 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여기에 조금 변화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제롬 파월 같은 경우에는 지표는 금리 인하를 시사하고 있다. 관세 우려 없었으면 인하 계속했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관련된 내용을 얘기했거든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 의회 청문회에서 고용이 악화될 경우 조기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이제 다소 비둘기파적인 언급을 한 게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에 영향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좀 줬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 파월 연준 의장은 하원 의회 청문회에 나서서 관세에 의해서 물가가 상승을 하긴 할 건데 이게 앞으로 얼마나 더 뚜렷하게 날 것인지, 그리고 기업들이 이 비용을 소비자에게 얼마나 전가할지 이 부분은 이제 불확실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는 물가 상승폭이 확대될 수 있음을 시사하면서 지금은 금리를 인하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다라고 주장을 했거든요. 다만 경제지표 데이터 품질이 악화되고 있으며 고용시장이 약해진다면 금리 인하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강하지 않을 수 있으면 이 경우 금리를 더 빨리 인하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거든요. 자, 이에 따라서 국채금리는 하락을 하고 달러화는 약세로 돌아서는 그리고 주식시장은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표도 하나 발표가 됐는데 소비자 신뢰지수는 지난 5월달 98.4에서 93.0으로 위축이 됐고 현재 상황지수도 6.4% 하락한 129.1, 기대지수는 4.6포인트 하락한 69.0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5월 급격한 상승을 상당 부분 반납한 것으로 소비자들의 상황인식이 좋지 않은 것을 보여줬거든요. 특히 풍부한 일자리와 구직의 어려움 차이는 12.7%에서 11.1%로 축소가 됐고 향후 일자리 증가 전망은 18.6에서 15.4로 감소하면서 고용시장이 둔화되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경기 위축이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걸 반영을 했죠. 자, 이런 가운데 EU는 미국과 무역 협상에서 부과된 10%의 보편적 관세 이외에 보복 관세를 부과할 계획을 언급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미국과 무역 전쟁이 다시 재부각되고 있음을 시사를 했거든요. 자, 근데 다만 이 뉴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이 워낙 이제 긍정적인 분위기이기 때문에 시세에는 커다란 영향을 주지는 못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들로 인해서 뉴욕 증시가 1.19% 상승하면서 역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는 나스닥 지수나 S&P 500 지수도 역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근데 미국 증시가 이렇게 반등한 것, 그러니까 증시가 화색을 보인 것에 비해서 가상화폐 시장의 반등폭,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 않았죠. 자, 그러니까 결국 가상화폐 시장 쪽으로 지금 분위기, 그러니까 유동성이 넘어갔다라기보다는 가상화폐 시장에 있는 자금들이 주식 쪽으로 오히려 유동성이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거래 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지금 비트코인이 거래 대금이 1,700억 정도밖에 안 되고 엑스알피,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도 2,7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원래 한창 상승할 때는 조 단위로 거래가 됐었었는데 지금 거래량이 많이 반토막 난 거 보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야, 그러면은 이제 가상화폐 시장 끝났으니까 주식이나 하자, 주식에다 올인하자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남들과는 좀 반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 주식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고 거래량 몰리고 유동성 몰리면서 막 급등하고 있지만은 오히려 너무 급등하게 되면 어때요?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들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뒤늦게 뛰어난 사람들 고점에서 물리고 손실 보고 이제 이런 게 일반적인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이렇게 주식에 밀리고 있을 때, 그러니까 주식에 모든 관심이 포커스가 집중돼 있을 때 계속해서 조금씩 가상화폐 쪽으로 매입을 해 놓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나중에 유동성 터지면서, 그러니까 주식시장 다시 좀 줄어들면서 가상화폐 시장 유동성이 터지면서 급등하게 되면은 오히려 그때 저점에서 매수해 놓은 것들이 큰 수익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맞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아무튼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서 현재 가격은 3,000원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제 영상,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받으면서 고점 낮아지고 저점 높아지면서 힘을 좀 응축하는, 그러니까 물량 소화하면서 힘을 모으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여진 에너지, 힘은 결국 위로 올라가던 아래로 내려가던 둘 중에 하나로는 터질 거고, 그렇게 되면은 힘이 모인 만큼, 그러니까 오랜 기간 힘이 모인 만큼 강하고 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상승 쐐기형 패턴, 이 쐐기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위로 올라갈 확률이 70%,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30%이기 때문에 일단은 위쪽으로 보고 대응을 하는 게 맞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쐐기형 패턴의 하단 추세선 자리로 돌파하는 거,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다시 돌아오게 되면 이거 살짝 깨고 내려온 거, 요거는 그냥 휩소로 판명이 날 거고, 오히려 휩소가 나오면 좋은 게 뭐다? 휩소가 나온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은 개인들 타지 못하게, 그러니까는 개미 투자자들 괜히 꼬이지 못하게 더 강하고 빠르게 상승이 나올 테니까 위쪽으로 올라가서 방향 잡으면은 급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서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요게 깨고 내려왔다가 반등 나온 게 이게 휩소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되돌림이다. 그러니까 떨어지거나 올라갈 때 그냥 일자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그러니까 위아래로 파동치면서 떨어지는데, 결국 지금 한번 빠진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요 되돌림 구간일 뿐이다. 추세는, 하락 추세는 계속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둘 중에 어느 게 맞다, 뭐 이게 맞다, 이게 틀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고, 우리가 뭐 요게 맞다 저게 틀리다 이렇게 이걸 판단해 가지고 대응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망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항상 뭐라고 그랬죠? 시장이 알려주는 대로, 시장이 따르는 대로 그냥 그 방향 그대로만 가면 돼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판단을 넣으시면 안 되고 그냥 시장이 보여주는 대로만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그것의 가장 키포인트는 뭐예요? 바로 요 3,000원짜리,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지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만약에 요걸 돌파해서 올라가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휩소였던 거고, 요거 깨고 내려가면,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하지 못하고 떨어지면은 단순한 되돌림이었던 거니까는 지금 자리에서 위든 아래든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뭐 일봉으로 놓고 큰 추세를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일단은 3,000원짜리를 깨느냐 안 깨느냐 이제 이걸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한 4시간 봉 쪽으로 이제 놓고 보시고서는 보면은 조금 타이트하게 놓으면은 요 고점 저점 있죠. 예, 요걸 깨고 올라가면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매수, 요걸 깨고 내려가면은 매도, 그러니까 손절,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조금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3,100원짜리 깨고 올라가면은 이거는 안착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안착하는 거 확인하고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손절 라인 잡으면은 이 저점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그건 그냥 무조건 계단식 하락인 거니까 요거 깨고 내려가면 그때 손절한다 라고 보시고 대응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손절 라인을 길게 잡느냐 짧게 잡느냐, 이제 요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보수적으로 보느냐 아니면 짧게 보느냐 길게 보느냐, 이제 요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향에 맞추셔서 대응하시면 되고, 어쨌든 기준점은 크게 두 개, 그리고 위로도 크게 두 개 정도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거는 결국 어떤 뉴스가 나오냐. 지금 이렇게 휩소 나오고 뭐 빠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고 이런 것도 전부 다 이란의 전쟁, 이스라엘과 전쟁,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나왔잖아요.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아무래도 유동성이 적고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는 뉴스라던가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일단 이 뉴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판단하고 그에 맞춰서 상방으로 대응할지 하방으로 대응할지, 그러니까 뉴스에 따라서 매수세 들어오고 매도세 나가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면서 그것에 맞춰서 거래량 따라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이런 뉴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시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계속 실시간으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매수할지 매도할지 타이밍을 잡는 게 무엇보다 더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뭐 핸드폰 알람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오는 거에 따라서 막 새벽에도 일어나고 이래서 굉장히 피곤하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려면은 그렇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한 다음에 대응 방법이라던가 이런 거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려면은 시차가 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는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지 못해서 조금 이제 답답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예전 영상 보시고서는 대응했는데 분위기라던가 내용이 바뀌어가지고서는 잘못 대응하시는 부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계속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안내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들 좀 확인하고 싶고 나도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 안내 받고 싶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데 참고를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운영이 되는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보내드린 링크 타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제 100% 무료로 운영이 되는 거고, 뭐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이제 운영을 해드리는 거는 아니기는 한데, 다만 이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마 기분은 굉장히 좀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100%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 확인하시고 또 도움 받으셔서 수익 낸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